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수요 성경공부 성경총론 제123강 에베소서 서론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에베소서는 회람 서신입니다. 신약 성경의 서신서들 중에서 회람 서신이란 특정한 교회나 개인에게만 보내진 것이 아니라 여러 교회나 지역 공동체에 두루 읽히도록 의도된 서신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서신들은 복사되어 여러 지역으로 전달되었으며 주로 특정한 교리적 문제, 윤리적 문제 또는 전반적인 신앙생활에 대한 가르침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특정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넓은 범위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동일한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에베소서는 라오디게아에서 온 편지입니다. 바울이 골로새서 4장 16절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너희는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 사람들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에서 온 편지를 너희도 읽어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라오디게아에서 온 편지가 뭘 말하는 것일까요? 이게 바로 에베소서입니다. 왜냐하면 몇 가지 근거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바울은 골로새서와 이 라오디게아에서 온 편지, 즉 에베소를 자매 서신처럼 여겼다는 정황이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 모두 이 편지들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에베소서의 내용이 골로새서와 매우 비슷하다는 점입니다. 에베소서는 아마도 루고 계곡에 있는 여러 교회들을 대상으로 한 회람용 서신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 이 편지를 전했을까요? 바로 두기고입니다. 그는 아마 골로새로 가는 길에 루고 계곡에 있는 여러 교회들을 차례차례 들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로마나 에베소에서 출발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라오디게아에서 온 편지라고 말한 건 에베소서가 실제로 그 지역 교회들에 회람될 예정이던 편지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따라서 에베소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바울은 처음부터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여러 교회들을 위해 공통된 내용으로 편지를 쓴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바울은 에베소에 오래 머물렀지만 루고 계곡은 직접 방문한 적이 없었습니다. 실제 에베소서를 보면 바울이 수신자들을 잘 모른다는 뉘앙스들이 풍겨납니다. 예를 들면 에베소서 1장 15절과 3장 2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편지는 특정 교회와 관련된 사건, 문제, 소식이 전혀 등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든 교회에 적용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바울의 다른 편지들, 예컨대 고린도 전서나 갈라디아서 같은 경우에는 아주 명확한 상황과 이유가 있었습니다. 사실 바울이 여러 교회들에게 회람용 편지를 보낸 건 낯선 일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갈라디아서 1장 2절, 베드로전서 1장 1절, 요한계시록 1장 4절, 그리고 11절도 여러 교회에 보내진 편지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에베소서를 쓴 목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에베소서는 특정 교회가 겪고 있는 문제에 대해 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회람용 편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편지의 목적은 골로새서의 목적과 깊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서신은 내용도 비슷하고 두기고라는 같은 사람이 전달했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에는 바울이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바로 잡으려는 의도가 뚜렷했습니다. 바울은 루고 계곡의 다른 교회들 역시 이런 영적인 위험에 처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도 비슷한 내용을 전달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바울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그리스도의 중심성을 분명히 알려주는 편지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런 진리를 정확히 알고 있다면 아무리 그럴듯한 철학이나 신비주의가 퍼지더라도 혼란에 빠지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의 핵심 목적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골로새서는 거짓 교리에 대한 직접적 반박입니다. 그러나 에베소서는 신앙의 토대를 다지고 성숙으로 이끄는 교육적인 목적을 가지고 기록하였습니다. 결국 바울은 단순한 논박보다 더 깊은 신앙의 확신과 공동체의 연합을 통해 교회들이 자라나길 원했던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에베소서의 주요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에베소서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메시지입니다. 일부 학자들은 에베소서의 핵심 구절을 에베소서 2장 10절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 지으심을 받았고 이 일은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셔서 우리가 그 일 속에서 살아가게 하신 것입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에베소서 2장 10절 9절을 중심 주제로 보면 에베소서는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장부터 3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를 어떻게 세우셨는지 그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다루고 있고 4장부터 6장까지는 이제 그 교회가 어떻게 선한 일을 실천하면서 살아가야 하는지를 설명합니다. 즉 교리와 실천 두 축이 뚜렷이 구분이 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창세전부터 시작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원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계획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계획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그리고 성령의 역사를 통해 성취됩니다. 에베소서 1장 3절부터 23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시고 보좌에 앉히셨을 때 그 구원의 계획은 실현되었고 그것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유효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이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화해의 길로 인도하셨고 영적 능력과 새로운 정체성을 가진 새 창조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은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장벽도 허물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민족, 사회적 지위, 출신과 상관없이 모든 인류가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바울 자신은 특별히 이방인들을 위한 선교사로 부름받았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이 위대한 구원의 비밀을 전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고 모든 민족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묶는 사역에 헌신했습니다.
그 다음 4장부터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모시고 살아가는 존재이기에 옛 생활을 버리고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새로운 삶은 구체적으로 다음의 관계 안에서도 드러납니다. 첫 번째는 부부 관계이고, 두 번째는 부모와 자녀 관계이고, 세 번째는 주인과 종의 관계입니다. 특히 부부의 관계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반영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울은 영적 싸움에 대해 강조합니다. 신자는 단순히 윤리적으로 바르게 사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악한 세력들과 싸워야 합니다. 이것이 바울이 말하는 참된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이제 네 번째로 에베소서의 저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에베소서의 첫머리를 보면 이 편지가 사도 바울의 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역사도 이 점을 강하게 뒷받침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저자라는 내적, 외적 증거도 많이 있습니다. 먼저 내적 증거는 에베소서 1장 1절과 3장 1절에 바울이라고 분명히 쓰여 있고 평강과 은혜 같은 바울 특유의 인사 표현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외적 증거입니다. 초대 교부인 이레나우스, 클레먼트, 이그나티우스, 폴리갑이 모두 이 편지를 바울의 작품으로 인정했습니다. 이 모든 정황을 보면 에베소서의 저자는 분명히 사도 바울입니다. 이제 다섯 번째로 에베소서의 기록 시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에베소서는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쓴 옥중 서신입니다. 에베소서 3장 1절과 4장 1절에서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감옥에 있던 기간은 총 3번입니다. 첫 번째로는 가이사랴에 감금되었고, 두 번째로는 로마에서 제1차 투옥이 되었고, 세 번째는 로마에서 두 번째로 투옥이 되었습니다. 에베소서는 일반적으로 로마서의 첫 번째 투옥 시기에 기록된 것으로 봅니다. 이때 바울은 비교적 자유롭게 방문객을 맞이하고 복음을 전하고 편지를 쓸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대해 아주 특별한 애정을 갖고 있었습니다. 특히 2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서를 처음 방문했고 거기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남겨두었습니다. 그리고 3차 전도 여행 때는 무려 3년 동안 에베소에 머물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엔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만나 깊이 있는 권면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디모데를 에베소 목회자로 파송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에베소는 바울의 사역에 아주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에베소 교회가 신앙적으로 흔들리고 유대주의, 율법주의, 영지주의, 그리고 헬라 문화의 도덕적 타락이라는 여러 도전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두기고 편에 에베소서를 써서 보내게 된 것입니다. 교회를 바르게 세우고 성도들을 진리 안에서 하나 되게 하기 위한 중요한 사명이 담긴 편지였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에베소서의 그리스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에베소서에는 교회의 머리요 구속자 되신 주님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를 읽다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며 그분이 교회와 성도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시는지 아주 풍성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 편지는 단순히 교회에 대한 이론적 설명만이 아니라 그리스도 중심의 교회 생활과 신앙의 실제를 강조합니다. 에베소서에서 드러나는 그리스도의 모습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는 구속자 되신 그리스도입니다. 먼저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매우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해 멸망할 수밖에 없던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셨고 동시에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에베소서 1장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죄인을 위한 대속이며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 완전한 구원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선포합니다. 교회는 단순한 조직이나 종교 공동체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고 그 몸의 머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즉 예수님은 교회의 창립자이시자 통치자이시며 모든 성도의 영적 중심입니다. 에베소서 1장 22절과 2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이니라. 이 구절은 단순히 조직상의 리더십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통해 자신의 사역을 이 땅에서 계속 이루어 가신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는 구속을 통해 교회를 세우셨고 지금도 그 교회를 이끌고 계시며 세워 가시는 분이십니다. 교회가 하나 되고 성도들이 하나 되는 모든 중심에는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핵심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에베소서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교회론을 다룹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우리를 구속하신 구세주이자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세 번째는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하며 모든 성도는 그분과 연합된 자들입니다. 즉 에베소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과 통치를 기반으로 한 교회의 본질과 실제 삶을 가르치는 매우 중요한 서신입니다. 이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를 축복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거룩하고 흠없게 하시며 당신의 자녀로 삼아 주신 놀라운 사랑을 찬양합니다.
이제 에베소서를 통하여 교회가 어떤 존재며 우리가 그 몸된 지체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정체성과 사명을 분명히 깨닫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영광스러운 소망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조명으로 말씀을 바르게 깨닫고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짐을 믿으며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